어, 잠언 말씀을 보면은 계속해서 악인과 어리석은 사람 그리고 선인과 지혜로운 사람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악인, 이, 지, 이 지혜롭지 못한 사람의 이미지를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지혜롭지, 못, 지혜롭지 못한 사람들은 어, 음녀가 이 으슥한 골목 어귀에서 기생의 옷을 입고 어리석은 자를 계속 기다립니다. 그리고 간교한 말을 속삭입니다. 이리 들어와서 우리가 아침까지 서로 사랑하고 희락하자. 음녀가 계속해서 속삭이는 그 가운데 어리석은 사람은 그 길로 쫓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지혜는요, 으슥한 골목이 아니고 온 거리, 저작거리에서 또 창문 위에서 선포합니다. 큰 소리로 선포합니다. 너희는 마음이 밝아져서 지혜로울지어다. 지혜로운 사람은 삶의 전 영역에서 이 지혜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우매한 사람은 이 음녀의 간교한 말 가운데서 마치 도살당한 소같이 음녀집에 끌려가서 생명을 빼앗깁니다. 이 두 가지 이미지, 지혜롭지 못한 사람은 으슥한 골목길에 있는 음녀의 집에 끌려가나, 지혜로운 사람은 거리에서 선포하는 지혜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생명을 선포하는 그 두 가지 이미지를 견지한 가운데서 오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리석은 사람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전해보겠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어제 말씀 같이 들었듯이, 아, 같이 말씀을 연구했듯이 어리석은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요, 절대로 다른 사람의 말을 귀 기울여서 듣지 않습니다. 부모님의 훈계를 무시합니다. 부모를 업신여깁니다. 그 마음에 부모님께서 주시는 지혜가 자리하지 않기 때문에 그 마음이 텅 비어 있습니다. 허무합니다. 그 텅 빈 마음을 다른, 다른 어, 지혜자의 훈계, 훈계로 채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어리석, 어리석고 악한 행위들을 즐겨 행함으로써 그 텅 빈 마음을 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끝에는 아무도 그에게 훈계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그를 사랑하는 부모님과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리고 지혜가 그에게 훈계를 외쳐, 외쳐도 그 사람은요, 절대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주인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 사람이 행하는 모든 행사들, 모든 계획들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지혜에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에 반대로 지혜로운 사람, 사람에 대해서 한번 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요, 부모께서 주시는 훈계를 청종한 사람입니다. 순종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부모에게 있어서 훈장 같은 사람이겠지요. 나의 자녀가 나의, 내가 주는 지혜에 따라서 행동하고 순종한 모습을 보면은 그 모습은 부모에게 훈장이겠지요. 부모가 주는 이 훈계의 말씀, 지혜의 말씀은 무엇이겠습니까? 너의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여호와를 경외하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훈계가 가득하기 때문에 그의 인생은 평탄하고 그의 인생은 윤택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은 지혜자의 훈계에 귀를 기울이기 때문에, 또 주변 사람들의 친밀한 조언에 귀를 기울이기 때문에 그가 세우는 모든 계획들, 그가 품는 모든 계획들은 견고하게 세워져 나갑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 이 두 사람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그들의 삶 가운데서 여호와를 경외함이 뿌리가 되어 있는가, 아니면 나를 높이고 있는가, 가장 큰 차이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결국 지혜로운 사람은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반면, 하나님을 향하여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반면, 어리석은 사람은 아래로 하강하는 이미지, 저 스올로 향하고 있습니다. 사망의 스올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 그리고 우매한 사람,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어떤 방식으로 역사하시는지 오늘 잠언 말씀에서는 계속, 계속 다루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그 길을 통해서, 그 생명 길을 통해서 번성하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의 길은 이루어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세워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은요, 자신의 집을 쌓고 채우는 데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 어리석은 사람은 타인에게서 이익을 추구한다. 이익이란 말은 약탈, 약탈물입니다. 타인에게서 약탈물을 빼앗을 구실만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서 빼앗은 약탈물과 뇌물로 자신의 집을 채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그 사회에서 가장 약한 사람인 과부에게서 과부가 가진 마지막 그 부동산마저도 빼앗으려고 꾀를 부리는 사람이 이 바로 악한 사람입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품는 모든 계획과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그 자체로 재앙입니다. 재앙의 통로입니다. 그 사람들의 집은요, 겉으로 볼 때는 의리, 의리하고 으리으리하고 멋있어 보이지만 실상은 보호와 안정을 누리는 아름다운 곳이 아니고 연약한 사람들의 피와 땀과 눈물로 채워진 그런 아주 끔찍한 곳입니다.
반면에 아, 그럴 경우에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집을 어떻게 하십니까? 허물어 버리십니다. 하나님께서 악인의 집을 허물어 버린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또한 가장 약한 사람인 과부의 재산을 지켜서 보호하십니다. 어떤 사람을 통해서 보호하시냐면요, 지혜로운 사람을 통하여서 과부의 재산을 지켜서 보호하십니다. 악, 악인은, 어리석은 사람은 그 입으로, 그 계획으로 주변 사람들을 괴롭게 하고 약탈물로 자신을 채우려고 하지만은, 지혜로운 사람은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 가운데 행하기 때문에 약한 사람이 있고 울고 있는 사람이 있고 마음이 상한 사람이 있다면은 그들과 함께 울고 함께, 시, 함께 신음하는 사람, 같이 고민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들은요, 섣부른 말로 행동한 것이 아니고 깊이 묵상함으로써 그들에게 생명을 전달하는 사람이 됩니다. 삼십 절 말씀을 보면은 눈이 밝, 눈이 밝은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이 밝은 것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빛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의 빛 가운데서 눈이 밝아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밝게 하사 그들의 마음 가운데 기쁨과 희락이 넘치게 하시고 살아나는 생명의 빛을, 생명의 복을 누리게 하십니다. 시체는 어떻습니까? 시체는 어떻습니까? 움직일 수 없습니다. 그들에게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악인 모습은 움직일 수 없는, 생명이 없는 시체와 같습니다. 그들의 눈은 하나님의 빛이 없기 때문에 어둡습니다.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들의 눈은 어둡습니다. 그들의 귀는 닫혀 있습니다. 생명의 지혜의 말씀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아집이라는 그 끔찍한 집에서 눌러 앉아서 허무한 심령을 채우고자 몸부림치면서 살아갑니다. 그 허무한 심령을 채우고자 타인의 생명을 앗아서 나의 생명, 나의 어떤 허무한 것을 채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악독한 계획을 무너뜨려 버리십니다. 반면에 지혜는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살아서 숨쉬게 하십니다. 그에게 생명을 부여하십니다. 거리를 활보하면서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의 지혜를 만나게 됩니다. 섣부르게 행동하지 않습니다. 훈계를 받아들입니다. 생명의 위로를 전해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받아들인 사람에게 생명의 전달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어리석은 사람이, 아, 정말로 이 사람은 정말 나쁜 사람이구나. 어쩌면 사람이 이렇게 나쁜 짓을 할 수 있을까? 나쁜 마음을 품을 수 있을까? 어떻게 자기보다 약한 사람을 정죄하고 약한 사람을 넘어뜨리고 이들에게 죽음을, 이들에게 생명을 뺏어서 죽음을, 죽음의 길을 가게 할까? 결국 자기 자신마저, 자기 자신마저도 사망의 스올로 내려가게 될까? 이렇게 악한 사람들은 누구일까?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이지만 저 또한 이 어리석은 자의 말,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어리석은 사람의 삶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비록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 가운데 우리가 새로운 사람이 되었지만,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생명의 말씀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면 우리 또한 사망의 스올 가운데 걸어가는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늘 회개하며 약자를 보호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우리는 오늘 또 살아갈 때 우리의 모습이 어떠한지 늘 회개하며 나아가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신 삶이 무엇인지, 성령의 지혜 영이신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그 훈계를 받아들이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에 귀 기울여 살아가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에게 생명의 빛을 허락하여 주셨고 우리의 눈을 밝게 하여 주셨습니다. 지혜가 거리서 부르실 때 우리가 귀 기울일, 귀 기울일 수 있도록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가운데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의 지혜 가운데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리석은 자의 길을 걷지 않게 하여 주십시고 생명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십소서. 모든 것 감사드렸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